안녕하세요, 빌더 나옵니다. 오늘은 제가 첫 번째로 집을 지었던 영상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는 유튜브 할 생각이 없어서 영상을 세로로 찍었네요. 약간 보시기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다음부터는 꼭 제대로 찍겠습니다. 일단 영상을 찍으면서 캐나다의 집은 한국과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때 당시 제가 한 오십오만 불 정도 좀 넘게 들어간 것 같아요. 건축비랑 땅값이랑 해서. 그래서 칠십오만 불에 팔았어요. 어, 물론 칠십오만 불에 팔았지만 새 집의 경우 세금이 또 들어가기 때문에 한 거의 팔십만 불 가까이 됐을 거예요. 어, 그 공시지가를 지정해 주거든요. 거기에 따른 세금도 매기고. 그래서 현재 그 집이 얼마의 가치를 매기고 있는지 영상 끝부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찍을 당시 어, 여름이었던 것 같아요. 날씨가 아주 좋죠. 음, 동네 집들도 오랜만에 보니까 어, 감회가 새롭네요. 차고문은 차 두 대를 댈 수 있게 double car garage로 만들었고요. 현관문은 이 점 사 미터 높이의 문이에요. 일반 문보다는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더 높다고 보시면 돼요. 어, 아, 현관문 앞에 timber frame으로 원목 기둥으로 세웠고요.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쭉 통 복도를 통해 가면은 아래층이고 이 층은 이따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우선 아래층부터 보시죠. 먼저 들어가자마자 왼쪽으로 보시면 어, 손님용 guest room이 있어요. 오피스로도 쓸 수 있는 공간이죠. 그리고 복도를 지나서 바로 오피스 왼쪽으로 보면은 세탁실이 있고요. 세탁기와 건조기가 따로따로 있습니다. 어, 옷장도 있고 애벌 빨래하는 싱크대도 설치를 했어요. 바로 차고에서 세탁실을 통해서 들어올 수 있도록 했습니다.
맞은편에 보시면 음, 리빙 룸이 따로 있어요. 뭐 티비룸이라고 명칭을 했어요. 뭐 스크린을 벽에다가 설치하고 영화를 볼 수 있는 용도로 만들었고요. 서재 정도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오면은 화장실, 거실, 손님용 화장실이 있고요. 손님이 왔을 때 간단하게 샤워할 수 있게 샤워 부스를 설치했고요. 밖으로 나와서 계속 가다 보면은 어, 바깥에 호수가 보이죠? 호숫가에 있는 집이라서 음, 그 뒤쪽으로는 집이 아마 안, 들었, 안 들었을 거예요. 이렇게 캐나다는 뒤쪽에 집들이 없는 어, 사적인 공간이 있는 곳을 사람들이 선호하는 편이에요. 부엌 같은 경우는 투톤으로 했고요. 아일랜드는 검은색, 왼쪽 캐비넷은 검은색, 그리고 오른쪽은 흰색으로 이렇게 한번 주어봤고요. 가스 스토브와 후드가 있고요. 이 문을 열면은 팬트리 공간, 음식물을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음, 천장 높이는 십이 피트 약간 높였고요. 윗부분에 간접 조명을 또 설치했어요. 어, 아일랜드에 싱크대를 설치했고요. 냉장고, dishwasher, 음, 하다 보면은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에서도 소파, 가구가 없어서 엄청 썰렁한데요. 이렇게 연못이 보이게 배치를 했고요. 벽난로와 벽난로 위에 돌 부분이 보이죠? 그리고 벽난로 부분을 사실 반대쪽에 할까 지금 있는 쪽에 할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벽난로가 이쪽에 있는 게 소파 놓고 그 호숫가 쪽을 보기가 좀 더 편할 것 같아서 가운데다가 놓게 됐어요. 그리고 복도를 지나서 다시 현관 쪽으로 가볼게요. 현관 쪽으로 가면 계단 밑에 어, 현관에 타일을 했네요. 계단 밑에 조그만 이제 문이 있어요. 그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뭐 옷걸이도 있고, 그 문을 하나 더 열고 들어가게 되면 크롤 스페이스라고 지하 저장 공간이 있어요. 어, 이 부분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더라고요. 뭐 크리스마스 용품이라든지 주주, 자, 자주 안 쓰는 용품들을 이 안에 많이 저장을 해 놓을 수가 있고요. 이 안에 보면은, 어, 난방 시스템 어, 나와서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문은 나중에 닫고 일단 이 층으로 계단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단 옆에 엘이디 라이트를 설치했어요. 밤에 계단 내려올 때 혹시라도 위험할 수 있으니까 간접 조명으로 쓰면 좋을 것 같네요. 그 계단을 올라가서 아래층 현관 부분이 보입니다. 아래층 현관이 보이고 바로 약간의 이게 또 컴퓨터 할 수 있는 응접실 같은 조그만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방으로 들어가면 차고 위에 있는 공간인데 보너스룸이라고 해요. 이 위에서 뭐 운동기구도 놓을 수 있고, 아니면 뭐 당구대, 간단하게 음료수 같은 것도 뭐 놓을 수 있게 만들었고요. 나와서 이 층에 방이 세 개가 있어요. 뭐 보너스룸은 자는 방으로 안 치고요. 첫 번째 방인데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 아이들 방으로 쓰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화장실이 하나가 더 있고요. 그리고 방이 아이들 방 하나가 더 있고요. 위층에서 아래층을 볼 수 있게 설계를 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에서도 호수를 볼 수 있게 이 위치에다가 만들었고요. 조그만 발코니가 있네요.
아침에 일어나서 발코니에 나가서 호수를 보면서 커피라도 한 잔 마실 수 있게 그렇게 만들었고요. 안방에서 옆으로 있는 미닫이 문을 열게 되면 옷장이 나옵니다. Walk-in closet이라고 음, 옷, 옷장을 이렇게 양쪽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 옷장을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요. 방에서 옷장을 통해서 화장실을 가는 스타일이 있고, 어떤 집은 방에서 화장실을, 화장실이 먼저 있고 그 다음에 옷장이 나오는 집이 있어요. 음, 뭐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집을 지으면서, 어, 한 일 년 동안 계속 그 동네에서 일을 하다 보면 정말 동네 사람들하고도 정이 많이 들고, 집을 짓는 과정에서 힘도 많이 들지만 나중에 팔 때 되면 정말 아, 그 집을 팔기가 아, 되게 아쉬워요. 내가 이 집을 지으면서 집에도 정이 드는 것 같아요. 아마 첫 집이라 더 그랬을 수도 있고요. 하나하나 신경 써서 지었던 것들이 기억에 진짜 남네요. 자, 현재 나와 있는 공시지가 가격은 과연 팔십육만 사천 불이네요. 생각보다 많이 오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